네, 다음은 카메라 출동 순서입니다. 오늘은 남해안 한려수도 그 맑고 푸른 바다 속의 추한 모습을 들춰냈습니다. 바다 속에 자전거나 경운기 또 차 배터리가 버려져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눈에 안 띄게 몰래 버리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의 환경을, 우리의 생명줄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임종환 기자가 현장 고발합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녹동항입니다. 배들이 정박해 있는 항구의 물이 보기에는 깨끗합니다. 바닷물 속은 어떤지 들어가 봤습니다. 불과 1m 앞도 안 보일 정도로 바닷물 속이 오염돼 있습니다. 이렇게 오염된 이유는 각종 폐기물 때문입니다. 버려진 밧줄이 무더기로 발견됩니다. 손수레도 수장돼 있습니다. 이곳은 건축 폐자재가 마구 버려져 있습니다. 더러운 곳에서 살 수 있는 불가사리가 잔뜩 뒤엉켜 있습니다. 죽은 물고기 떼들도 눈에 띕니다. 바다 밑이 폐기물과 오염물질로 가득 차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죽은 물고기와 폐타이어, 버려진 어구가 발견됩니다. 죽은 물고기 떼들은 이곳에서 계속 발견됩니다. 폐배터리가 있는가 하면 자전거도 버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경운기까지 발견됩니다. 버려진 지 오래된 듯 먼지가 잔뜩 끼어 있습니다. 버려진 철 구조물이 바닷물 속에서 흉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형적인 남해안의 한 어촌입니다. 선박에 사용하는 기름통들이 해안가에 방치돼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마을 해안에 기름이 떠 있습니다. 근처 양식장까지 기름띠가 덮여 있습니다. 물속 역시 심각한 상태입니다. 바닥을 살짝 들어올리자 시커먼 오염물질이 일어납니다. 이 일대는 뻘이 모두 죽어 있습니다. 그물도 잔뜩 버려져 있습니다. 죽은 해초가 섬뜩하게 다가섭니다. 이곳에서는 그저 죽은 폐류와 쓰레기만이 발견될 뿐입니다.
어느 정도 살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더러운 거지 지나치게 더러워지면 뭐 불가사리들 뭐 다 죽을 수밖에 없죠. 생물체라고는 저쪽에서 지금 살아남을 방법이 없는 거 아닙니까?
전라남도 여수시 오천동 앞바다입니다. 청정해역으로 오폐수가 그대로 흘러듭니다.
이곳은 흘러든 폐수 때문에 해안 지역이 심하게 오염됐습니다. 해안 지역 바위가 이처럼 온통 이끼가 끼어 새파랗게 변해버렸습니다. 바위뿐이 아닙니다. 해안가 모래를 막대기로 쑤시자 시커먼 물이 올라옵니다.
냄새가 너무 독하네. 식육탕 냄새야.
바다 밑바닥에선 썩은 먼지가 뿌옇게 일어납니다. 생명력 강한 불가사리조차 죽은 채 널려 있습니다. 해조류는 마치 포탄에 맞은 것처럼 흉하게 썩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저분하고요. 냄새가 많이 나요, 물에서. 한마디로 죽었다고 봐야 돼요. 바다가 죽은 바다 같아요.
바닷속 오염 상황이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는데도 담당 부서인 해양수산부는 속수무책입니다.
저희들이 규제를 하거나 하는 기준이나 이런 것이 법이나 이런 것을 몽땅 지금 환경부가 다 갖고 있어가지고 아까 저도 다 걱정하시는 알겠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정책 수단이라는 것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가진 게 하나도 없어서 저도 <laughs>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
카메라 출동입니다.